배우 유인나가 예능 같이 펀딩에 출연한다고 하네요. 과거에는 드라마 도깨비에서 배우 이동욱과 애틋한 커플로 나와 달달 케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인나의 과거 얼굴, 아이유, 프로필 등 다양한 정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명은 유인나이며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 오일 생으로 만으로 나이 서른여섯 살입니다. 고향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라고 합니다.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오 킬로그램, 혈액형 비형이며 학력은 내정초등학교, 내정중학교, 수내고등학교, 가천대학교 비서학과라고 하네요. 그리고 가족은 부모님, 언니 유한나가 있습니다. 소속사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로 데뷔는 이천구 년 엠비씨 드라마 지붕 뚫고 하이킥이라고 해요. 아름다운 비주얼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과거 지붕 뚫고 하이킥 출연 당시 모습입니다. 얼굴은 지금과 똑같은 모습이네요. 유인나는 성형 의혹 루머가 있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글래머러스하고 늘씬한 몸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몸매 관리 비법은 꾸준한 식단 조절과 운동이라고 하네요. 작은 얼굴에 긴 팔다리로 비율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패션 스타일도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유인나의 트렌치코트, 원피스, 자켓 등등 옷 코디가 인기 많습니다. 인스타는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유인나는 가수 아이유와 절친이라고 합니다. 같이 여행도 다니고 자신의 집에서 요리도 같이 하면서 평소 남다른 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나이 차이가 열한 살이라서 더욱 화제였습니다. 과거 이천십이 년 배우 지현우와 열애설 난 적이 있습니다. 드라마 인현왕후의 남자로 호흡을 맞추다 연인 사이로 발전했어요. 하지만 지현우 군입대와 서로 스케일 바빠 헤어졌다며 결별 소식을 전했습니다. 현재 남자친구 유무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선다방에서 뛰어난 입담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능 영웅호걸에서도 천재 예능감을 이라는 타이틀을 얻었다고 합니다. 라디오 유인나의 볼륨을 높여요에서도 아름다운 목소리로 좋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영화 출연작은 웨딩 다이어리, 러브픽션, 마이 블랙 미니드레스 등등이며 다양한 광고, 화보 활동을 했습니다. 이번 드라마도 대박 나길 바랍니다. 나이에 비해 동안 미모를 자랑하고 있어요. 그리고 상큼한 눈웃음이 돋보입니다. 그래서 유인나의 움잘, 셀카가 인기가 많습니다. 앞으로 더욱 다양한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그럼 오늘은 유인나의 성형 전후, 과거 사진, 본명, 학력 등등 여러가지 정보들을 알아봤습니다. 방문하신 모든 분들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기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티비엔 선다방에서 좋은 연애 멘토로 출연하며 어록도 여러 남기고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 배우 유인나입니다.
유인나가 혹시 몇 살인지 아세요? 천구백팔십이 년생으로 현재 우리나라 나이로 서른칠 세입니다. 전혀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이지 않아 정말 처음에 충격이었어요. 최강동안 배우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유인나 하면 꼭 따라붙는 수식어가 몸매입니다. 상대적으로 크지 않은 키에 균형 잡힌 글래머러스한 몸매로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어떻게 그렇게 마른 몸매에 글래머러스하냐고 가슴 수술 의혹도 있었지만 평소에 식단 조절과 운동으로 꾸준히 가꾼 몸매라고 합니다. 팬들은 유인나의 결혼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천십이 년 공개연애 이후 소식이 딱히 없어서 팬들이 더 안타까움을 표한다고 합니다. 요즘은 늦게도 많이들 가시니까 좀 더 기다리면 좋은 인연을 데리고 나타나 좋은 소식을 전해줄 것 같습니다. 예전에 방송에서 유인나의 학창시절 사진이 공개가 되며 많은 관심을 모았었습니다. 지금과는 너무 다른 모습에 빡빡머리를 하고 양반다리를 하고 앉아있는 약간은 선머슴 같은 분위기를 풍기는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진을 두고 유인나의 성형 의혹이 불거졌지만 이를 두고 유인나는 다른 연예인들만큼 성형을 많이 하진 않았다. 지금도 화장을 지우면 그렇게 이쁜 얼굴은 아니다 라고 의혹을 일축시켰습니다. 변함없는 동안 미모와 애교스런 목소리에서 정말 사랑스러움이 묻어나는 배우 유인나. 어서 좋은 인연을 만나 좋은 소식을 들려주길 기대해봅니다. 지현우 가수와 뮤지컬, 영화, 드라마 등 다양한 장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만능 엔터테인먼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잘생긴 외모 때문에 여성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지현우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지현우 나이는 천구백팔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생입니다. 지현우 키는 백팔십칠 센티미터이며 현재 그룹 사거리 밴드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지현우 하면 그룹 더 너츠가 가장 먼저 생각나지요. 더 너츠의 기타리스트로 활동을 하면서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활동을 하면서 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지현우는 이천삼 년 케이비에스 이십 기 공채 탤런트로 합격을 하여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시작하기도 했지요. 그리고 오랫동안 디제이 활동을 하기도 했으며 시트콤 올드미스 다이어리 등을 통하여 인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지현우 유인나 결별 이후. 지현우 하면 연관 검색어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배우 유인나입니다. 그 이유는 유인나와 공개연애를 했기 때문이지요. 지현우 유인나는 상당히 달달한 모습을 보여주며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두 사람은 이천이십 년 티비엔 드라마 인현왕후의 남자로 호흡을 맞추다가 연인 사이로 발전을 했습니다. 당시 지현우는 유인나를 향한 감정을 공개적으로 드러냈고 두 사람이 데이트를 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이천십이 년 유월 열애 사실을 인정했고 지현우는 팔월 군입대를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지현우가 열애를 밝히고 군입대를 하면서 두 사람의 사이가 소원해진 것 같습니다. 지현우 유인나 결별설이 자주 나오기도 했는데요.
결별설 보도 당시 유인나와 지현우 사이에는 이상이 없다. 유인나의 예정된 스케줄 때문에 전역식에 참석하지 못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현우가 이천십사 년 사월 육일 강원도 원주시 육군 제일 군수지원사령부에서 전역식을 가졌지만 유인나가 참석을 하지 않아서 결별설이 나돌았었습니다. 당시 지현우는 유인나에 대한 질문에 대답하기 곤란하다며 말을 흐리기도 했지요. 지현우 유인나 결별 이후에 가장 큰 영향은 지현우의 군복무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두 사람이 정확한 결별 이유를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지현우 유인나가 너무나 잘 어울렸고 대중들의 사랑을 받은 커플이기에 결혼까지 기대를 했지만 아쉽게 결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현우는 오랫동안 활동을 했지만 나 혼자 산다를 통해서 볼 수 있듯이 상당히 검소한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활동을 뜸하게 했기 때문에 수입이 많이 없었습니다. 라디오를 통하여 한 달 수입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사월 작품이 끝나고 활동이 없다. 수입이 영 원이다. 벌어놓은 걸로 쓰고 있다. 밴드 사거리 그 오빠의 윤채는 밴드는 적자고 소소하게 용돈벌이는 하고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서른이 넘고 일에 대한 욕심의 비중이 점점 커지고 그러면서 연애에 대한 생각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귀찮다는 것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오만과 편견이라는 말을 진짜 잘 지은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십 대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서른이 되어 겁도 많이 생기고 연애를 하게 되면 결혼까지 할 것을 생각하게 되고 그 사람을 알기도 전에 편견을 갖게 되고 누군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으면 오만도 생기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못하게 되는 것이 아닐까요? 아무래도 일하면서 만날 확률이 저희는 높죠. 연상이 편한 게 확실히 있죠. 후배들이 많이 생기니까 내가 선배로 뭔가를 망가지면 안 된다 그런 것이 이상하게 생기는 것 같아요. 이처럼 지현우는 혼자의 삶이 상당히 편하고 아직까지는 결혼 생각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혼이 꼭 필수는 아니니 지현우처럼 혼자 실컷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현우의 열애에 대해서입니다. 지현우는 이천십이 년 유월 여배우 유인나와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사 년 오월 둘은 열애 이 년 만에 결별했습니다. 유인나 지현우는 이천십이 년 케이블 채널 티비엔 드라마 인현왕후의 남자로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지현우는 인현왕후의 남자 종방연 당시 팬들 앞에서 고백하고 싶었다. 유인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돌발 고백했습니다. 인나 지현우는 이천십이 년 유월 십팔일 공원 데이트 현장이 포착되며 열애설이 다시 한번 불거졌습니다. 이날 유인나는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유인나의 볼륨을 높여요를 통해 생각해볼 시간이 필요했다. 마음이 다 준비된 상태에서 말하고 싶었다. 드라마 촬영하면서 지현우의 마음을 알게 됐다며 극중 역할에 몰입하다 보면 헷갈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지현우에게 드라마가 끝날 때까지 사적인 감정은 넣어두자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종방연 때 어마어마한 고백에 정신없었다. 자초지종을 물어보니 처음으로 욕심이 생겼다. 그래서 놓치고 싶지 않았다고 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진심이 느껴졌다라며 이후 일주일만 시간을 달라고 했고 연락한 게 엊그제다. 공원서 데이트하면서 기자님 차도 받고 공원 따라오는 것도 다 봤다. 제가 브이한 걸 잘 찍으셨더라고 마무리하며 열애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열애를 인정한 지 한 달 반 만인 이천십이 년 팔월 십칠일 지현우는 강원도 춘천 육군 백이부 중대를 통해 현역으로 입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현우의 전역식 당시 연인 유인나가 자리에 참석하지 않았고 지현우는 유인나에 대한 질문의 대답을 회피해 결별설이 돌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별설이 불거진 지 팔 일 만인 십사일 한 매체는 유인나 지현우가 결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유인나와의 열애부터 결별까지 알아. 배우 유인나가 예능같이 펀딩에 출연